음, 나 안 가도 되겠지? 삼십. 받는 충격 피해. <gasps> 백칠십사밖에 안 남았네. 아니구나. 하나짜리구나. 잠깐만, 여기 두 마리 있었는데? 하나, 둘. 아, 얘가 위에 있었구나. 아, 요새를 업, 업을 해야 될 거긴 하-, 해야 될 것 같다. 요새가 너무, 이거 남았다가 이제 오, 이거 오 퍼센트 찍고. 요새가 영 아닌데? 너무 못 버텨. 요새가 영 아니야. 음, 이 단 정화. 얘를 먼저 빼야겠네. 어, 얘 왜 이렇게 땅 많이 먹었죠? 리턴 해야겠는데? 음? 속국. 리슐리외 또 왔다. 백, 백, 백. 잠깐, 외교 오버? 오버다. 외교 오버인데? 이거 찍고. 그, 그 타이밍. 백, 백, 백. 리슐리외 짱. 너무나 사랑해요. 나는 리슐리외를 사랑합니다. 너무나 좋은 아저씨인 것 같아. 삼십오. 음, 대학 만들었고, 이백에다가 절대 구십에다가 천자 천명 다섯 개 문화 수용. 다섯 개 문화 수용. 네덜란드인이 있나요? 홀란드를 수용하면 끝-, 됐나? 아, 기억이 안 나네. 네덜란드 안 나오게 하려면. 근데 나와도 이제 상관은 없는데 사실. 막을 수 있어요. 음, 더치를 우리가 수용하면 됐었나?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냥 버건디 수용 하나는 플러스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왜 제국으로 여기에 신놈 안에 들어있어서 그런지 제국으로 못 가네. 그죠? 이 정도면 제국 파워, 제국 파워 아닙니까? 이 정도면? 제국으로 못 가는데 좀 더 먹어야 되나? 보통 이, 잉글랜드만 먹으면 거의 제국 아닙니까? 아, 조약 취소. 배상금 돈 클레임 포기하다. 동맹 깨기. 콜트함 누구? 보헤미아 왕국. 아낍시다. 나중에 우리 오스만 때릴 때 불러야 되니까. 개종은 먼저 눌러놓을게요. 저기 이슬람 쪽 개종하면 되겠지. 못 달아요? 그러니까 안, 안 달리는 것 같아. 그래서 더 문제야. 최대 절대주의가 저기 있어야 되는데 제국이, 제국 있을 땐 그게 없으니까. 근데 예전에는 아예 공국 취급이었어. 해서 뭐 예전보다 낫다고 봐야 되나? 외교관이 그나마 있으니까. 예전에 아예 공국, 공국이어서 그쵸. 무슨 치고 빨리 끝냅시다. 이, 이쪽에 반란 안 일어날 것 같아요. 음, 요새가 어디 있나 보지? 한시 개혁 하나만 더 하고 자겠습니다. 세 표. 마인츠 왜 나 안 뽑아? 아, 싸움 중인가? 아, 미안. <laughs> 싸우는 주제에 표 달라고 그랬네. 마인츠 먼저 빼야겠네. 화내기 전에. 돈만 뜯을게. 형이 돈이 좀 필요해서 그래. 뒤져서 나오면 알지?
Yes. 착해. 다시 뽑아주잖아. <laughs> 수출 면허 보유. 정통성. 정통성 감소하면 안 돼요. 충성도 정통성 증가. 음, 알작. 알작 리더라 이따 빼고. 아마 돈은 계속 안 벌릴 겁니다. 자, 자치도 계속 낮추는 바람에. 근데 괜찮, 괜찮아요. 낮추면 또 다시 자치도 변경할 수 있으니까. 아비뇽. 배 어디 있죠? 저기. 플러스. 갈 데가 없어. 보자. 딱 먹어도 화 안 내려나? 슬슬 먹어야 되거든. 여기 이제 이탈리아로 가려면. 화가 많으시네. <laughs> 화가 많으신 분들인데 잠깐만. 밀란 해방. 음, 스위스 해방하고 싶은데 점수가 안 된다. 밀란 한번 한번 하고, 밀란 해방 한번 하고 스위스 해방. 구십 점 만들어야겠네요. 포격. 음.
최종 성공. 조금만 있다가, 아, 이슬람 쪽, 아, 이슬람 쪽이 없네요. 코어 좀 바꿔 해, 할게요. 코어 거의 다 바뀌었습니다. 음, 상점, 오이라트의 상점 명분. 아직 조선이 안 보이는데 가고 있어요. 만나러. <laughs> 우즈벡 보이고. 지금 만나러 갑니다. 열네 개짜리. 십 년이 끝난 것 같은데? 어우씨, 오래 걸리네 생각보다 십 년이. 십 년이란 세월이 짧지가 않아. 위에로 좀 걸려. 자, 코가 짜라락 락 락. 코어 바꿔, 코어 바꿔. 개종 개종 개종. 빨리 예루살렘. 어... 예루살렘 먹었나요 우리가? 안 먹었네? 어? 어, 나 먹은 줄 알았는데 안 먹었네. 빨리 선교사 하나 더 먹자. 칠십오 점. 선교사가 중요해요? 음, 예루살렘이 난리가 났더라 지금. 트럼프 때문에. 참, 진짜 어이가 없더라. 무책임하게 끝이 없어. 뭐야 이거. 이 자식. 또람프. 노렌부르크. 강제개종 배상금. 돈. 모스크바는 깨지 말죠. 보자. 마르 또 왜? 아, 나 진짜 이것들은 버그는 아니겠지? 그냥 자기가 바꾸는 거겠지? 강제. 아니, 클린한 세상을 나 우리는 원하는데 컴퓨터는 약간 좀 카오스, 카오틱한 걸 원하나 봐요. 끝. 어쨌든. 아이, 또 뭐야? 카오스틱한 걸 원하나 봐.
말을 안 들어. 조금만 만들어 놓을게요. 금방 바꿨어. 이건 뭔가 좀 버그, 버그인가? 중심지 버그가 아니고 그냥 자기가 그냥 하나, 하나도 없으면 막 개종을 하는 버그인가? 이십이. 희한하네. 콘타티에리. 아, 자식들. 자기가 카톨릭이 좀 싫으니까 가는 거겠지? 행정 다 짰고요. 아, 행정 터진다. 십칠 테크. 십팔 테크. 이거 하나는 외교 가겠습니다. 삐리링. 외교 하나 더. 병종은 기마병이랑 포병. 갤랩 기마병, 포병. 끝났네. 반란군이 하나 어디 있다, 있다는데 이건가? 칠십이에요. 끝. Yes. 밀란을 해방시켜줬다. 에이, 시밀란. 해방, 해방. 해방, 해방. 바덴 먼저 해방. 배상금 돈. 클레임 포기. 조약 취소. 하나는 올룸. 올룸도 죽었나? 아, 다섯 명이구나. 아씨, 알작 진짜. 근데 올룸을 살릴 수가 없던데? 올룸이 없던데. 아, 아 자유시 그냥 다 없애버려. 이거 별로 의미가 없어, 자유시. 다섯 명이라 봤자 영 점 영 점 영이에요. 대국적으로 우리가 <laughs> 별 의미가 없지? 그냥 확 다 강탈해버릴까 보다. 씨, 열받는데.
대국적으로는 큰 의미가 없어. 어? 독재정은 자유시가 될 수 없대. 또 독재정이니? 너, 너희들 또? <laughs> 잠깐만 보자, 보자. 안 돼. 우선은 스페인 휴전인가요? 자, 포르투갈 명분 있나? 없어. 그러면 우선은 먼저 오스만 먼저 패고 헝가리 똥지만 들어온다고? 아, 뭐가 좀 같이 싸워주면 좋긴 좋은데 귀찮잖아, 혼자 싸우면. 음... 오스만을 우리 맨파워로 팹시다. 우리가 팹시다. 팰 수 있을 거야. 성전. 음... 어디 보자. 고고 고고. 아, 이거 일정 수가 있나봐. 그치? 일정 수가 있는데? <laughs> 일정 수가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일정 수가 이하로 떨어지면 자동으로 뭔가 나온다던가. 그거 <laughs> 아이고, 문화적 불안정 칠 퍼센트. 고고. 흠. 전멸. 또 들어오게 합시다. 들어오세요. 반갑 환영합니다. 터키인들 환영. 어서오세요. 팔찌 또 뭐 먹었냐? 이씨, 볼 수가 없네. 콘타티에리 비싸. 고해봉인 외교력 증가. Call to Arms. 헝가리 볼 수 있네요. 명분이 조작되다. 패배로 끝나다. 불러가겠어. 아무래도 우리 혼자 있는 것보다는 같이 패는 것이 이득이죠. 부르주아 개축 만료. 음, manpower 나쁘진 않은데 끝난 다음에 받읍시다. 콘타트 엘이 너무 비싸고. 요거 뽀뽀뽕 다 먹고 이동할게요. 오케이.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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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뿅뿅뿅뿅뿅 뾰로보로보로 뿅 뿅 뿅 뾰병 뾰병 빠라바라바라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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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동맹이 좀 깨졌나? 왜 보헤미아랑? 보헤미아 원시경 동맹, 루네스부르크 원시경 독립보장, 클랜 하나 만들고 수도가 리스본인가요? 리스본에 만들고 룬스브루크 안 들어오겠지? 오, 사, 삼, 이, 일. 네, 안 들어올 것 같아요. 보정 취소. 퀼른 동맹. 퀼른도 깨도 되는데 차라리 딴, 딴 애들이 더 나은데 지금. 브란덴이라든가 보헤미아가 더 나은데. 아니, 브란덴이라든가 브란덴이 제일 낫네요. <laughs> 그쵸? 브란덴이던가가 아니고 브란덴이 제일 나은데 딴 애들은 잘 못 싸운 애들이라. 아, 뭐 좋은 거가 뭐 이렇게 다 쓰레기야. 규율도 없어. 어, 절대주의 인력 증가 thank you. 정통성 위신 증가? 똑같네. 인력 증가가 낫겠네요. 그 와중에 반란군. 음, 자치권 증대. 자치권 증대 반란군. 어딨어요? 여긴가? 요거 삼십구 케이라는데. 아하! 용병, 우리, 우리를 막아주려는 고마운 분들이었네. 삼만 사천 날라가는 거. 애국자 하셨네, 애국자. 이거 끝나면 개혁 하나. 잠깐만, 이거 개혁은 이거 지나가고 란트 평화로만 할까요? 이거 그냥 지-, 기다리면 딸 것 같은데? 어차피. 그거 만들었고. 오케이.
아, 우리 애국자들. 역시 이것이 바로 애국이다. 사보이, 함부르크. 어, 잘못했다. 지도 훔치기 되네. 야, 지도 한번 훔쳐야 되지 않을까? 너무 안 보여. 페르시아 못 훔치나요? 훔쳐야겠다. 어, 너무 안 보여. Yes. Good. 어, 지도 훔치기 써야겠다, 앞으로. 너무 안 보여서 애로사항 꼽힙니다. 빨리 들어가! 이십, 사십. 공성능력 없고요. 아, 우리 애국자들이 사망하셨네. 칠 하나 남으셨나요, 그러면은? 네. 아, 스페인이 또 분열 공작. <laughs> 이 자식들이. 이놈의 자식들이. 이것도, 아, 이건 제노하네요. <clears throat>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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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모로코, 모로코, 모로코. 어우, 씨, 모로코 왜 이렇게 커? 스페인이 하나도 못 먹었네. 저 우리가 먹으려면 또 큰일 나는데 저거. 아씨. 빡신데 저거. 이타, 아프리카. 어, 여기 신놈 하나 추가했대요. 잘했다. 여기 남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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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까라만. 파산이라 불리는 구멍. 돈 주고. 어디 보자. 수입 유용. <laughs> 재무청산. 충성파 지원. 이거 병력 주는 거 그거 어디 어딨지? 내가 내가 가리키는 거. 그거 되게 좋은데.
음... 어, 없나 보네. 왜 없어졌지? 우리 그 보내는 거 있지 않아요? 장군 보내가지고 뭐 걔들 세게 해주는 거 있는데 그게 없네. 이씨, 왜 없앴지? 그거 좋았는데. 어, 행정이 너무 남네. 잠깐만. 뭘 먹어야 돼 지금. 일단 먹어야겠다. 삼십칠 점, 삼십팔 점. 해안가 위주로. 이거를 원래는 얘한테 주려고 그랬는데 비잔티움한테. 저 우리가 코값이 남아가지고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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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laughs> 가두리. 장교 파견이 없어졌어. 왜, 왜 안 되지? 네, 장교 파견해가지고 올리, 올려주는 거 있는데. 독립열망 낮추고 규율인가 올려주고 뭐 이런 거. 맞아요. 장교 파견이었던 것 같아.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